우리 우리 우리나라 만세 만세 만만세.
뽀뽀뽀 친구들 안녕! 오늘 뽀미 언니는 흥인지문을 보러 갈 거예요.
흥인지문, 사대문 중에서 동쪽에 있는 문.
그렇지! 조선시대엔 한양이었던 서울엔 동서남북 사방에 네 개의 커다란 문, 사대문이 있고 네 개의 작은 문, 사소문이 있어요. 그중에서 오늘은 동쪽의 커다란 문,
흥인지문!
그래, 흥인지문을 보러 갈 거야.
나도 같이 가요.
그럴까?
네, 그럼 지금 출발합니다. 뾰로롱 뿅뿅. 뾰로롱 뿅 뿅 뾰로롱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뿅. 어디든지 가보고 무엇이든 해보는 꼬마 도깨비 산이의 신나는 춤은 뾰로롱 뿅 뿅 뾰로롱 뿅 뿅 뿅.
여기가 바로 흥인지문이에요.
동쪽에 있는 동대문, 흥인지문.
맞았어.
우와, 그런데 이 문은 숭례문하고 다르게 바로 앞에 반달 모양의 작은 성이 있어요.
맞아. 이 작은 성은 옹성이라고 하는데 흥인지문을 보호하고 적군을 잘 막아내기 위해서 지은 거지.
엄청 튼튼해 보여요.
흥인지문은 남쪽에 있는 숭례문과 함께 임금님이 다니던 문이었어. 이 문을 통해서 임금님이 한양을 나가고 들어오고 하셨지. 또 이 문을 통해서 여러 가지 물건들이 한양으로 들어왔어.
아이고, 제 마차에 있는 물건은 시간이 오래 지나면 상한다고요. 빨리 문 좀 열어주십시오. 기다리시오. 성문은 급하다고 해서 함부로 열 수 있는 게 아니오. 우리 소가 먼 길을 와서 쓰러질 지경입니다. 한양 땅이라도 밟아봐야 하니 어서 문을 열어주시오. 안 됩니다. 한양의 성문은 정해진 시간에 종이 울려야 열 수 있어. 아이고, 한양의 성문은 단단하기도 하구만. 당연하지 않소. 이 성문 안으로 들어가면 임금님이 계신 한양인데 어찌 함부로 열 수가 있겠소.
어, 종이다! 종이 울린다. 흥인지문을 열겠소. 와, 문이 열린다.
이렇게 흥인지문을 통해서 지방의 많은 물건들이 한양으로 들어왔고 사람들이 활발하게 드나들었지.
문을 여는 시간과 닫는 시간이 있고 함부로 문을 열고 닫을 수 없었다는 게 재밌어요. 그런데 엄청 급할 때는 어떻게 해요? 한양에서 빨리 밖으로 나가야 할 때도 있잖아요.
아주 급할 때는 이런 패를 썼어. 반으로 나눠지는 이 패는 반쪽은 궁궐에서 가지고 있고 반쪽은 문을 지키는 군사들이 가지고 있었어. 정말 급할 때는 궁궐에서 이 패를 내려줬고 문에서 서로 짝을 맞춰봐서 맞으면 문을 열어줬지.
우와, 그렇구나. 그럼 궁궐에서 허락을 해줘야 문이 열렸구나. 엄청 엄격하네요.
숭례문, 흥인지문, 돈의문 등 중요한 문은 시간마다 다른 패를 사용할 정도로 아주 엄격하게 관리했어.
에이, 재밌다. 그런데 동대문의 이름 흥인지문의 뜻은 뭐예요?
어질고 착한 마음이 커진다는 뜻이야.
그럼 이 문을 드나들면 어질고 착한 마음이 쑥쑥 자라고 커지겠네요.
그치?
흥인지문, 참 단단하고 멋진 성인 것 같아요. 이름도 멋지고요. 그런데 큰 길가에 우뚝 서 있어서 좀 위험해 보이기도 하고 외로워 보이기도 하고 그래요.
원래는 옆으로 성벽이 있었는데 일제강점기 때 일제가 큰 도로를 만든다고 무너뜨려 버렸어.
으아이, 우리나라의 귀중한 보물을 그렇게 함부로 다루다니 화가 난다, 화가 나!
그래서 지금 흥인지문 옆으로 낙산에 이렇게 흥인지문 성벽을 다시 만들어 놓았지.
성벽을 따라 멋지게 길이 나 있네요.
응, 이 길을 따라서 산책을 하면 참 좋겠지?
네, 지금 바로 가봐야겠다.
산아, 이제 집에 갈 시간인데?
아이쿠, <laughs> 그럼 집에 갔다가 내일 다시 오는 걸로. 뾰로롱, 뿅뿅, 집으로!
우리나라 보물인 흥인지문. 아주 오래전부터 그 자리에 우뚝 서서 한양을 지켰던 성문이에요. 흥인지문 옆을 지나가다가 보게 되면 꼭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 인사도 해주세요. 산이처럼 낙산에 있는 흥인지문 성곽길도 산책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